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6월 안전한 물주기 방법은 다육이 상태와 종류에 따른 물주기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네, 오늘 베란다 습도가 한 40%대로 조금 떨어져서 물 필요한 다육이들 물주기 체크해서 물을 많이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하나하나 또 기온이 다르고 환경이 달라질 때마다 아직은 단수하기는 이르죠. 예, 장마전 물 주면은 안 되는 다육이들도 있지만 장마전이라도 물을 챙겨 주어야 하는 그런 다육이들이 있답니다. 예, 그래서 오늘 그런 다육이들 베란다 습도가 조금 떨어져서 제가 다육이 물주기 한 다육이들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예, 그리고 6월에 안전한 물주기 방법은 다육이 품종 그리고 다육이가 이 물 반응 빨아 올리는 그런 상태에 따라서 물주기법을 해야 안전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어떻게 물주기 했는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네, 먼저 헤라를 제가 며칠 전부터 너무 말라 있어서 물주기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헤라는 요렇게 백분도 조금 있는 상태에 조금 까칠한 다육이라서 흙위에 몇 차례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요즘 장마 대비 잎장이 조금 건조할수록 다육이 탈이 덜 나죠. 예, 그래서 조금 까칠한 다육일수록 잎장에는 물을 주지 마시고 흙위에 물을 흠뻑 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저면 관수를 해서 그렇게 물주기 하는 게 안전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헤라 물주기는 제가 흙위에 아래쪽으로 몇 차례 물이 빠져나오도록 그렇게 흠뻑 주었답니다. 예, 그렇게 또 요 아이는 물 주고 아이보리도 많이 아래쪽에 쪼글거려서 제가 물주기를 했는데 아이보리는 잎장이 매끌매끌하잖아요. 예, 그런 종류는 또 먼지도 많이 묻어 있고 그러면은 잎장 위로 흠뻑 그렇게 물을 주시면 된답니다. 예, 아이보리는 그래서 잎장 위로 물을 흠뻑 주었고 그리고 또 담슬, 예, 담슬은 또 제가 왜 물을 주었나 하면은 아래쪽에 잎장이 많이 쪼글거리고 요 아이는 새 뿌리를 받는 아이라서 물을 지금 중간중간 챙겨 주어야 되죠. 예, 그래서 오늘 담슬도 제가 오늘 물을 주었답니다. 예, 요 담슬이 만약에 분갈이 한 지 오래되었고 이 만약에 조금 뿌리도 활착을 잘해서 제대로 된 뿌리라면은 이 지금 이 속입장이 요렇게 짱짱할 때는 물을 안 주어도 되죠. 예, 담슬이 또 원래 좀 많이 옷자라는 다육이라 이 새 뿌리 받는 상태가 아니면은 물을 자주 안 주셔도 되는데 담슬은 저렇게 적심하고 새 뿌리를 받느라고 제가 오늘 물을 챙겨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또 물 준 다육이 한번 보실게요.
예, 중간중간 제가 물을 많이 챙겨 주었는데 오늘 습도가 조금 40%대로 떨어져서 오늘 물주기 체크하고 요렇게 베란다 다육이 습도 떨어지는 거 상황 봐가면서 그동안에 많이 말렸던 다육이, 예, 머릿속에 그 다육이 물 주어야지 생각했던 다육이들 하나씩 하나씩 물 챙겨 주었답니다. 예, 오늘 여기 흑사 한번 보실게요. 예, 흑사가 얼굴이 굉장히 작아졌죠. 예, 작아지고 안으로 오므라들고 그리고 여기는 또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자리죠. 예, 그래서 오늘 흑사도 제가 물을 흠뻑 챙겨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다음 주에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지만 이 비가 또 계속적으로 오는 게 아니고 비가 왔다가 또 그쳤다가 또 햇빛 나는 시기도 있고 또 흐려지는 그런 날씨도 있고 그런 상황에서 다육이 하나하나 잘 챙겨서 물이 필요한 다육이는 또 물을 챙겨주고 그래야 되겠죠. 예, 그래서 물을 챙겨줘야 하는 다육이 위주로는 물 준 지 한 달이 넘었고 뿌리가 마르면은 조금 안 좋을 상황인 그런 다육이들을 체크하셔서 예, 물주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흑사가 너무 말랑거리고 얼굴도 많이 적어지고 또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자리라서 예, 제가 요 아이도 오늘 제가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저쪽에 한번 보실게요. 별의 눈물. 예, 별의 눈물은 이 물을 좋아하는 다육이죠. 예, 요렇게 꽃을 올봄에 많이 보여주고 꽃은 다 지고 잎장이 지금 완전 축 처져서 예, 물이 고파 보이죠. 예, 그래서 오늘 별의 눈물도 제가 오늘 예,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별의 눈물 백화죠. 예, 요 아이는 적화. 예, 적화도 조금 요 적화 이 아이는 굉장히 어린 아가죠. 예, 그렇다 보니까 물을 예, 그동안에 말렸더니 조금 잎장이 예, 안 좋죠. 예, 요렇게 물을 너무 많이 주어서도 잎장이 무르는 경우도 있지만 예, 뿌리 상태가 이 아가들은 이 물이 없으면은 이 공중습도도 못 빨아당기고 예, 요렇게 물 조절을 못하기 때문에 예, 요렇게 또 허물어지는 수도 있답니다. 요쪽에 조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요런 어린 아가들은 물을 챙겨 주어서 뿌리를 더 예, 건강하게 그렇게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또 물줄 다육이가 있는지 또 하나씩 살펴보는 가운데 이쪽에 예, 여기 파피스로즈 여기 선버스트 철화가 있었죠. 예, 제가 선버스트 철화를 물을 흠뻑 주고 예, 요 자리로 안 딛고 왔네요. 예, 선버스트 철화는 이 오래 말리면은 이 깍지가 잘 생기는 그런 다육이라서 제가 오늘 물을 흠뻑 챙겨 주었답니다. 예, 그렇게 또 물 챙겨준 아이가 요쪽에 예, 샐러드볼이죠. 예, 샐러드볼 제가 예전부터 예, 많이 하엽도 많이 지고 예, 그래서 적당한 시기에 물을 찾아 챙겨 주려고 그랬는데 예, 오늘 보니까 잎장도 많이 말랑거리고 그리고 하엽이 완전 바짝 말라서 툭툭 예, 떨어져 있어서 예, 오늘 예, 요렇게 오늘 물을 주었답니다. 예, 그래서 물을 많이 말리는 다육이들 위주로 이 잎장이 얇은 예, 에오니움 속 다육이들 있죠. 예, 그런 다육이들 예, 물을 챙겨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발레리나도 제가 오늘 물을 챙겨 주었는데 안쪽으로 그동안에 하엽도 많이 졌었고 안쪽으로 또 오므라들고 그리고 요 아이는 발레리나는 잎장이 조금 끈끈하거든요. 예, 소인제금이나 또 유조꽃처럼 잎장이 또 끈끈한 아이라 또 먼지가 많이 묻어 있고 예, 그래서 오늘 발레리나도 제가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물 주고 그리고 또 요쪽에 시트리나죠. 예, 철화가 풀린 시트리나 아주 오래 묵은 아이죠. 예, 요 아이도 그동안에 하엽도 많이 졌었고 예, 그리고 또 여기 요 잎장이 예, 말랑말랑 거리는 거예요. 제일 아랫 잎장이 조금 말랑거려도 이 물을 안 주는 편인데 요 중간 잎장까지 말랑거리고 그리고 또 공중뿌리가 또 하나 났더라고요. 예, 여기 공중뿌리가 났죠. 예, 요렇게 공중뿌리가 이 나기 시작하면은 이 물을 챙겨 주어야 되는 게 예전에 공중뿌리가 많이 났을 때 그때 주니까 물 주는 시기가 이 늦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다육이 상태가 조금 안 좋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공중뿌리가 요렇게 한 뿌리, 예, 한 줄기 요렇게 보이면은 예, 요렇게 예, 물을 챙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시트리나도 제가 오늘 물을 흠뻑 챙겨 주었답니다. 예, 여기 그동안에 물을 달라고 했던 다육이들이 습도가 조금 높아지니까 물을 달라고 안 하는 다육이들이 있는 반면에 그동안에 또 이 새 뿌리가 나든지 아니면은 뿌리 상태가 좋아진 다육이들은 이 또 물을 달라고 또 그렇게 하는 아이들도 보이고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 당이는 예, 그렇게 물 달라고 하더니 요렇게 빨갛게 물도 들면서 요즘에는 예, 물 달라 소리를 안 하네요. 예, 벽어연금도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물 조절을 잘하고 상태가 괜찮은 다육이들은 또 물을 장마 전에 물을 안 챙겨 주어도 되지만 요렇게 많은 다육이들 중에 잘 요렇게 눈 맞춤하고 해주면서 다육이 물줄 다육이는 물 주고, 예, 창 다육이들은 요즘 잘 보시면은 아래쪽에 예, 요렇게 투명하게 되는 예, 그런 잎장이 있을 거예요. 예, 그런 다육이들은 예, 요렇게 가위밥 내주면은 아래쪽에 바짝 말라서 이 속입장은 건강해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쪽에 오늘 보니까 대품창이 하나 있는데 그 다육이도 아래쪽에 조금 투명한 잎장이 되려고 해서 예, 제가 오늘 가위밥을 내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물 준 지 얼마 안 됐는 다육이들 위주로, 창다육이들 위주로 아랫입장 투명해지는 다육이가 잎장이 없는지 그런 거 잘 살피셔서, 요렇게 헬리아 같은 경우에는 잎장이 투명해지지 않고 요렇게 바싹 잘 마르는 창이 있는가 하면은 이 잎장이 조금 투명해지면서 하엽지려고 하는 그런 다육이들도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런 다육이들은 또 잘못하면은 또 이 물러지는 수가 있으니까 요렇게 아래쪽에 살짝 투명해지면서 하엽지는 그런 증상이 있는 다육이는 이 잎장 가위밥을 요렇게 내주면은 훨씬 6월에 안전하게 예, 무름 없이 예, 그렇게 잘 조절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창다육이 그런 이 관리를 잘 해주시고, 그리고 물줄 다육이 있는지 그런 거 잘 체크하시면은 6월에 안전한 물주기법이 될 것 같아요. 예, 매비나금 한번 보실게요. 매비나금도 물 준 지 조금 꽤 됐는데 괜찮죠? 예, 괜찮고 그리고 짱짱하게 힘이 있는 것 같아서 아직까지 예, 물을 안 주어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요쪽에 희성미인도 잎장이 짱짱해 보이죠. 예, 요렇게. 그리고 소인제금은 또 물을 말려서 한번 안 좋았던 아이이기 때문에 제가 계속 관찰을 잘하고 있거든요. 예, 아직까지는 잎장이 예, 탱탱하죠. 예, 탱탱하고 먼지도 거의 없고 해서 아직까지는 물을 안 주어도 될 것 같아요. 예, 물을 안 주었고 룬데리 한번 보실게요. 예, 룬데리 저쪽 철화 몸체 부분에 하엽이 많이 져 있었는데 제가 깔끔하게 통풍이 잘 되도록 다 제거를 해 주었죠. 예, 제거를 해주고 예, 요렇게 통풍이 잘 되게 예, 요렇게 하고 있답니다. 예, 요렇게 해주다가 이제 생얼이나 아니면은 철화 쪽에 잎장이 너무 말랑거리는 그런 모양이 보이면은 또 물을 한번 챙겨주면 되겠죠. 예, 철화는 조금 습에 약하기 때문에 제일 여름에 이 물러서 잘 위험한 게 철화죠. 예, 그래서 그걸 잘 생각하시는데, 만약에 분갈이 한지 제 것처럼 얼마 안 됐는 상태에서 또 무작정 말리면은 뿌리 활착을 또 잘 못해서 정작 7, 8월 되어서 또 약해져서 또 혼자 물 조절 못해서 안 좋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요렇게 철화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는 아이들은 제가 지금 몸체 부분에 하엽을 많이 제거해 주었잖아요. 예, 혼자 물 조절하느라고 하엽을 많이 졌기 때문에 조만간 요 아이도 이 날씨 체크하면서 한 번 더 물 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룬데리는 예, 그렇게 물주기 하시면 되고, 라피네는 예, 제가 조금 많이 말려도 될 것 같아요. 예, 2차, 3차 물주기까지 한번 했고, 그리고 또 요 아이는 제가 보니까 이 물이 수분이 많으면은 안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렇게 또 백분도 있는 아이는 나중에 흙위에 예, 물을 그렇게 챙겨주면 될 것 같아요. 예, 원종 라즈베리 아이스도 지금 아주 짱짱하죠. 예, 요렇게 괜찮아서 괜찮고, 핑크루비 요 아이도 합식해서 심어주고 아주 예, 괜찮게 잘 지내는 것 같아요. 예, 요렇게 핑크루비도 요렇게 합식해서 심어주니까 굉장히 예쁘죠. 예, 파키피듬, 예, 오늘은 햇빛 관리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오늘 요렇게 안정을 취하고, 예, 화분 속에 수분이 물준 예, 고기 다 바짝 마른 것 같아요. 예, 지금 저쪽 뒤쪽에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순간에 지금 뒤쪽에 부엌 창틀에서 햇빛 관리 받고 있는 아이는 달샤벳, 그리고 또 요쪽에 살짝 탈이 났던 핑크 스팟 있죠. 예, 핑크 스팟 두 개가 지금 햇빛 관리하러 저 뒤쪽에 있답니다. 예, 플로리디티도 아주 예, 물 조절 잘해서 아주 짱짱하죠. 예, 요 아이는 여름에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예, 요렇게 보면은 조금 불안하다 싶은 그런 다육이가 있는데 지금 몰개인도 조금 그렇게 짱짱해 보이지는 않고 중간 잎장이 또 조금 저렇게 상처가 났는 상태에서 예, 요 아이도 조금 지금 물주기를 신경 써야 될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지금 금방 또 조금 말랑거리죠. 예, 말랑거려도 또 물을 지금 창 종류들은 장마되기 전에 조금 물 조심을 해야 되는지라 예, 제가 물을 안 주고 있답니다. 예, 안 주고 있고, 나나우쿠미니 한번 볼게요. 예, 나나우쿠미니도 지금 조금 많이 말랑거리는데 그래도 요 아이는 지금 물 준 지 한 달이 안 된 것 같아요. 예, 요렇게 보고 이 오늘도 바람은 조금 별로 없는데 바람이 없는 상태에서 그날 아, 요 아이가 좀 말랑거린다 요렇게 생각만 하시고 있고, 나중에 또 비가 오든지 흐린 날씨나 바람이 불 때는 다시 또 짱짱해질 수가 있답니다. 예, 그래서 6월에 안전한 물주기 방법은 이 금방 예, 말랑거린다고 물 주지 마시고 한번 며칠 동안 더 관찰하셔서 예, 그렇게 물주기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릴리패드가 예, 오늘 제가 물을 줄까 하다가 다른 다육이 또 물 줄 다육이가 많아서 오늘 요 아이는 패스를 했는데 조만간 릴리패드도 하엽이 많이 져서 예, 저기 새끼들 있죠. 예, 아가들까지 하엽이 많이 졌는데 오늘은 제가 물을 안 주고 한 며칠 있다가 보고 요 아이도 물을 챙겨 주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릴리패드도 물 챙겨 줘야 되고 여기 스브리기다 요 아이도 오늘 보니까 중간 잎장이 조금 말랑거리는데 그래도 조금 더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 아이는 머릿속에 아, 요 아이도 조만간 물 주자 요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답니다. 예, 인어는 예, 지금 아주 짱짱한 것 같아요. 예, 인어는 아주 짱짱하게 예, 요렇게 잘 있고 데비철화도 뭐 그런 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파랑새도 예, 괜찮은 것 같고 화이트 그린이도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요런 다육일수록 이 지금부터는 단수할 준비를 해야 되고 물을 주더라도 아주 한 50% 정도만 예, 그렇게 흡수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나중에 허기에 그렇게 물 주면 될 것 같아요. 아메치스는 오늘 보니까 굉장히 이 물 먹고 잎장이 완전 예, 돌처럼 예, 그렇게 잎장이 물 반응이 있더라고요. 아메치스가 한 2, 3일, 3일째가 물 주고 한 3일째가 제일 돌처럼 잎장이 탄탄해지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 아이는 이제 걱정 없겠고 그리고 추추도 혼자서 물 조절하느라 하엽 젖는 거 제가 정리해주고 예, 요 아이도 지금 물을 많이 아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추추도 그렇고 스페시스도 예, 물주기 분갈이하고 3차 물주기를 했는데 얼굴도 조금 커지고 아주 예, 초록빛도 조금 연두빛도 올라오면서 요 아이가 뿌리가 말라서 조금 걱정을 했는데 새 뿌리가 잘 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스페시스도 얼굴 잎장이 굉장히 예, 건강해졌죠. 예, 요렇게 스페시스가 예, 얼굴이 건강해졌답니다. 예, 요렇게. 예, 그래서 오늘은 이 다육이 6월 안전한 물주기 방법으로 이 다육이 품종에 따라서 다르고 다육이 상태에 또 따라서 다르고 그렇게 물주기법이 달라져야 하니까 우리 이웃님께서 잘 체크하셔서 이 뿌리가 마르면 물을 주어야 되는 그런 다육이들, 뿌리가 더 이상 마르면은 조금 안 좋을 것 같다는 그런 다육이들 하나씩 물 챙겨 주시고 이 습도, 베란다 습도에 따라서 그렇게 물 조절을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6월 안전한 물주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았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